네, 오늘도 저희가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풍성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랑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고민되신 종목 있으면 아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 공이 이천 사구일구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친절하고 냉철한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첫 번째 시청자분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오늘 어떤 종목 고민되실까요?
유진로봇.
아, 유진로봇이요. 매수가랑 비중은요?
네. 만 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
만 천이백 원이시면 최근에 들어가셨을까요?
네, 지난 연말에 들어왔어요.
아, 연말에요.
네.
이번에 뭐 씨이에스 참가한다고 하던데 그거 보고 들어가셨을까요?
네, 그래서 들어갔는데 뭐 별로 오늘도 많이 빠지고요.
네. 음, 알겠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세 분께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유진로봇에 대한 팻말 준비되셨으면 바로 들어주시죠. 네, 중립 한 분 그리고 긍정 두 분 나왔습니다. 뭐 로봇주가 참 갈듯 말듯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 예 대표님. 지금 유진로봇이 모멘텀이 있기는 한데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예. 어, 시청자분 지금 전화 안 끊으셨죠?
네.
로봇이 지금, 지금 시청자분 근처에 로봇이 있나요?
저희 집에는 없어요.
없죠? 그 로봇은 아직 구경하기는 좀 힘들어요.
네.
그죠? 겨우 식당 가야 뭐 서빙 로봇.
식당에 가면 서빙하는 거는 봤어요.
그죠? 예, 겨우 식당 가야 서빙 로봇 정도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자, 전기차 배터리. 지금 전기차 많이 보여요, 안 보여요?
많이는 안 보여요.
전기차 그래도 많이 보이죠, 옛날에 비해서는.
네.
그죠? 그러니까 전기차 배터리 확 갔죠? 그럼 로봇이 지금 많이 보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기차 배터리만큼 가요. 로봇이 지금 덜 보일 뿐이에요. 로봇이 지금은 내 주변에 많이 없을 뿐이에요. 이게 근데 이대로 그러면 어, 여기서 끝일까요? 로봇은 점점 많아질 건데. 그러면 그게 상용화가 되고 점점 내 주변에 로봇이 많아지는 그 순간, 우리 집에 로봇이 한 대 있는 그 순간까지, 가정용 퍼스널 로봇이 등장하는 그 순간까지 간다면 로봇 관련주들이 어떻게 될까요? 날아가겠죠.
성장하겠죠.
예. 그러면 이걸 단기적으로 봐야 될까요? 중장기적으로 봐야 될까요?
약간 중장기적으로요.
그렇죠. 약간이 아니에요. 이건 길게 봐야 돼요.
이거는 일희일비할 종목이 아니에요. 길게 봐야 됩니다. 제가 이십일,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어, 양극재에 대해서 되게 강조할 때 그때 한 얘기가 전기차 두 대 중에 한 대꼴은 보여야 그래야 배터리 산업의 정체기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리고 확 날아갔는데 지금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많이 상용, 자, 스마트폰. 자, 이거 들고 있는 스마트폰 생각해 보자고요. 이 스마트폰 부품주, 스마트폰 한참 나올 때 전화기가 전화만 되면 되지 스마트폰이 왜 필요했겠습니까? 근데 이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들이 전부 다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기 시작한 순간 최소 열 배에서 스무 배 가까이 갔어요. 그럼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쥐고 가야 되죠. 저는 어, 유진로봇이 이만 이천 원 이상 온다는데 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힘드시겠지만 자꾸 모아가 보세요. 그럼 반드시 승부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생을 건 역사적 배팅은요, 그 역사적 배팅을 해야만 인생이 바뀌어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히려 긴 시각으로 좀 모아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정재훈 대표님께서는 반대로 중립을 들어주셨는데 뭔가 좀 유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뭐 매수가랑 현재가가 크게 괴리 없긴 하거든요. 좀 어떻게 보세요?
어, 전화 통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는, 보니까 단기적인 좀 성향으로 좀 거래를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오늘 많이 빠졌다라고 했는데 이 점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얼마 빠지지도 않은 그런 상황들이고, 그러면 일단 조급함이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중립의 의견을 좀 드렸는데요. 로봇주들이 아직까지 흐름들이 끝났다라고 좀 보여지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대장으로 좀 생각했었던 뭐 두산 로보틱스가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때 이제 못 올랐던 기업들이 순환매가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유진로봇도 같은 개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씨이에스에서 뭐 출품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보셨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더 보유를 해보시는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 만 이천 원 부근에서는 충분히 좀 매도, 매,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니까 그 점 좀 참고를 하시고, 아마 지수가 좀 변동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지수 종목들도 좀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심리를 좀 잘 다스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유진로봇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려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바, 바로 다음 시청자분도 만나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님. 오늘 어떤 종목 들고 계실까요?
네.
오파스넷이요.
오파스넷 매수가랑 비중은요?
육천, 만 육천오백 원에 팔십 퍼센트인데요. 이게 정책주인지 인맥주인지 이걸 손절을 해야 될지 도대체 아, 너무 힘들어서요.
아이고, 우리 시청자분. 근데 오파스넷에 좀 비중도 많이 실으시고 이때 좀 들어가셨던 이유가 특별하게 있으실까요?
아니 뭐 한동훈 주라고 해서 다 좋다고 그래서 샀다가 계속 물타기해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물타기를 하셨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어, 걱정 많이 되실 텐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일단은 세 분께 부정과 긍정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세 분 팻말 준비되셨으면 바로 들어주시죠. 네, 중립 두 분 그리고 부정 한 분 나왔습니다. 음, 그러면 중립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이상홍 이사님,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추가 매수도 좀 많이 하셔가지고 비중도 되게 높으신데 좀 고점 부근에서 들어가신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게 그 총선과 관련된 인맥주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좀 이와 관련해서 실제 뭐 비대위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에 관련된 부분에 뭐 출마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있기 이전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한 상황이에요.
음.
그리고 나서 지금은 실제 그 부분이 이루어진 상황이다 보니 주가가 좀 빠져 있습니다. 여기서 고민이 비중이 좀 높으시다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매수 단가 같은 경우가 타이밍이 좀 썩 좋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는 한 만 원대 정도를 깨는 뭐 흐름이 나오면은 조금은 부정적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어, 총선이 진행되는 과정 안에서 주가 반등은 기대를 할 수 있는데 섣불리 또 추가 매수하기에도 이게 좀 어, 지금 상황에서는 쉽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한 만 사천 원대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은 우선은 좀 비중을 줄여주는 전략의 대응이 우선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만 원대를 깰 때 또한 여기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중 조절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그럼 예 대표님께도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좀 정치인맥 관련주로도 묶인 것 같은데 이제 총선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럼 뭔가 추가적으로 시세를 줄 만한 부분도 좀 있을까요, 대표님?
어, 그때 며칠 전에도 이 총선 관련주가 하나 상담이 들어와서 지난주, 지난주 같아요.
음.
지난주에 총선 관련주 상담이 들어와서 지금이라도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이유는요, 이미 이제 총선 체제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어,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지금은 비대위원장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싸워야 될 일들이 더 많아요. 좋은 얘기가 나오는 것보다는 아, 이 사람이 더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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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은 치열하게 첨예하게 싸우게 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총선은 그렇기 때문에 서로 싸우다 보면 이게 진흙탕 싸움이 되죠. 그러면 둘 다에게 스크래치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상처는 생긴다니까요. 근데 그걸 굳이 들고 가야 되겠다.
저쪽에서 할퀴면 할퀴는 대로, 내가 할켜지면 할켜지는 대로, 내가 두들 맞고 얻어맞더라도 들어가야 되겠다. 그럴 이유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오파스넷의 적정 주가는 만 이천 원 부근입니다. 이미 그 적정 주가에서 근처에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적정 주가에서 더 빠질 수 있는 근거는 뭐냐? 결국 이게 정치권 인맥 관련주하고 엮였기 때문에 그래요. 차라리 안 엮였으면 지금 구간에서 저는 보유입니다. 부정이 아니고 긍정이에요. 근데 지금 차라리 인맥 관련주로 엮이는 바람에 지금 부정을 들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저는 저라면 이 종목 하루속히 매도하고 속편하게, 비중이 너무 커요. 다른 종목으로 교체 매매했을 때 지금 교체 매 총선 관련주 아니라도요. 지금 시청자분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다음부터 선거 관련주는요, 어떻게 하게 돼 있습니다. 미리 들어가신 것도 아니고 늦게 따라가니까 올라가는갑다. 그걸 물타기까지 해가면서 이게 굉장히 잘못된 매매법이에요. 두 번 다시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아, 그래 내가 이 큰 수업료 냈다고 생각하시고 손절하고 정말 갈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미래 펼쳐지는 산업 쪽에 나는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고 하신다면 그 손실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습니다. 제가 이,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전해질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엔캠. 최근에 엔캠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세계 사 대 전해질 회사라고. 그런 안 간 것들을 찾아내서 장기적으로 지고 가서 거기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이런 다 올라가고 이런 데서 승부 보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주식. 꼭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파스넷 우리 시청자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내 종목도 이렇게 꼼꼼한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지금 연락 주셔야 합니다. 전화번호는 공이 이천 사구일구 번이고요. 문자샵 이공삼사로 고민되시는 종목 그리고 매수가 비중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 바로 다음 시청자분도 만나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예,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종목 고민되실까요?
예, 그, 펜드론, 펩트론, 펩, 펩인가 펩인가 그거 발음이 잘 안 돼.
네, 펩트론이요.
예, 펩트론.
바이오주. 네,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
예. 예, 삼만 구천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요.
아, 이거 뭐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좀 들어가신 걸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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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좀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지가 고민되시는 거죠?
예, 예, 이게 또 올라섰다가 넘어갔다가 놓치는 바람에 <laughs> 그냥 보, 저기, 저기를 못했어.
음, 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세 분은 펩트론 어떻게 보시는지 팻말 바로 들어주시죠.
예.
아, 오, 올긍정이 나왔네요. 펩트론 뭐 최근에 조금 주가가 횡보하고 있긴 한 것 같은데 우리 정재훈 대표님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펩트론이 사실 작년에는 좀 높은 수익률을 줬잖아요.
네.
음.
<clears throat> 일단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좀 최근 들어서는 좋은 주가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특히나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도 큰 시세가 좀 나왔던 그런 상황들이고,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쪽에서도 아마 비만 쪽에 있어서는 이슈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어, 제가 알기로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초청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빅파마 쪽에서 두 회사가 다녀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충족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 같은 경우는 시세 흐름들이 좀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안 됐을 경우가 좀 문제죠. 안 됐을 경우는 변동성이 좀 상당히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근데 이제 비중이 삼십 퍼센트인 상황이신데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죠. 어제 고가 권역이 뭐 사만 천 원대, 거의 뭐 사만 이천 원 언저리대까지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작년에 형성됐던 뭐 사만 사천 원, 뭐 그 자리대까지는 어, 한 번쯤 무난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럼 그 자리대에서 절반 정도는 좀 챙겨놓고 나머지만 좀 더 끌고 가보는, 그러니까 이제 기술 수출이 될 것인가 아니면 좀 더 보류가 된다거나 그런 경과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기술 수출이 된다라면 추가적인 상승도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다만 이제 단가가 조금 더 높은 상황이고 비중이 좀 많은 그런 상황이니까 전고점 권역 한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 요 정도에서는 좀 나머 챙겨놓고 나머지만 좀 끌고 가보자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술 수출에 대한 모멘텀을 지켜보자. 뭐 전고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에 대한 의견 말씀해 주셨는데 이성웅 이사님께도 추가적으로 여쭤볼게요. 뭐 전고점 사만 칠천 원 부근인데 좀 기술 수출 관련한 이슈가 나온다면 좀 시세를 내줄 수 있을까요?
보통 규모라든지 뭐 계약금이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가깝게 지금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역대급의 계약금에 대한 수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 계약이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보통 이 실제 계약이 나오고는 좀 매도가 출회되는 면이 있는데 일차적인 매도가 출회되었다가 다시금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측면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기술 수출이 이루어졌을 때 계약금의 규모, 그다음에 뭐 기간 이 부분을 먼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고 기술 수출이 한 차례 나온다고 하면 이 부분의 연속성은 충분히 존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시세 같은 경우는 기술 수출 이후에는 추가로 나타날 수 있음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펩트론에 대한 두 분의 자세한 상담 도와드렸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 현명한 판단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전문가분들의 전화 상담 도와드렸고요. 저희 다음 순서로는 스피드 문자 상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문자가 들어왔을지 권재은 아나운서와 함께 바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자 메시지 그리고 유튜브 채팅창에 댓글 남겨주고 계십니다. 어떤 문자 들어왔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삼칠육 번님께서 엘지 이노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어제 애플발 악재로 엘지 이노텍도 오늘 시장에서 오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과연 손절해야 할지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삼팔사오 번님께서는 케이씨텍 이만 삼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 매도를 언제 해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아, 정말 행복한 고민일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육팔오 번님께서는 핑거 가지고 계신데요. 아, 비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중 칠십 퍼센트, 평단을 낮추다 보니까 비중만 늘고 힘드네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타 삼사삼 번님이십니다. 퀄리타스반도체 사만 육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 오늘 들어갔는데 추격 매수 할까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저희 지금 유튜브 채팅창에 퀄리타스반도체 가지고 계시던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의 전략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예병군 토-, 대표님 통해서 스피드 상담으로 바로 들어보시죠.
예, 어, 먼저 엘지이노텍 얘기 좀 드릴게요. 엘지이노텍은 손절해야 될 종목이 아니죠. 이거는 추가 매수를 해야 될 종목이죠. 왜냐? 엘지이노텍이 지금 못 오르고 있는 건 단순 애플 때문이에요. 근데 이 애플이 애플카가 나오기 시작하는 순간 엘지이노텍과 엘지전자의 주가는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애플카가 지금 늦어지고 있어서 그래요. 근데 여기에 어, 새로운 경영진들이 거의 사활을 걸었어요. 어, 전장 부품 쪽에다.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서 어, 경영진조차 사활을 건 곳에 어, 여러분은 손절을 생각하고 계신다? 어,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냥 이거는 보유하고 아니면 여기서 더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 단기적인 접근이 아니시라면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무조건 보셔야 되는 종목이고, 케이씨텍 어, 일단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결국은 지금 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섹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지금 잘 올라오고 이게 지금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성장 관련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 케이씨텍의 성장세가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꺾여 내려올 것이냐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차트를 잠깐 보시면, 자, 이제 그 월봉 저항선이었던 이 부근에 올라와 있어요. 삼만 원 부근에. 이게 이제 장기적인 저항선이거든요. 이게 넘어가기 시작하는 순간 뭐가 나온다고요? 어, 역사적 신고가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관점에서 보신다면 어, 저는 이거는 더 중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는데 어, 목표가를 굳이 두지 마세요. 이런 거는 목표가를 두는 순간 어디 허리에서 잘라냈을 수도 있고 배꼽에서 잘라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고 익절가를 잘 정해놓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올라올 때마다 익절가를 높여보세요. 그러면 반대편 어깨에 발리게 될 거예요. 자, 어, 세 번째 종목은 핑거입니다. 어, 이 종목은 글쎄요, 어, 저는 어, 조금은 이 지금 시장에서 굳이 소외되어 있는 종목이라서 굳이 들고 가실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쪽도 많아요. 그리고 이 핑거 종목 자체가 시장에서 지금 어, 당분간 관심을 이끌어내기는 조금 모멘텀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교체 매매를 저는 권해드릴게요. 이게 어, 자칫 잘못하면 지금 한참 좋은 시장에서 내 종목이 소외된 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 좋은 시장에 굳이 어, 이렇게 외면받고 지금 십일월, 어, 십이월, 일월, 어, 지금 십일월 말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십, 십일월 달은 좀 강하게 올라오고 십이월 달 거의 소외받았습니다. 굳이 저는 여기서는 교체 매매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퀄리타, 퀄리타스반도체. 이거는 지금 이 구간에서 쫓아가는 건 다 단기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걸 누가 지금 장기 보고 들어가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은 내가 이, 이 구간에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장기를 보신다면 이건 익절가 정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들어갔는데 단기로 들어갔다. 이건 그다음부터는 폭탄 돌리기예요. 여러분만 단기 생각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단기를 보고 들어간 거야. 그럼 폭탄 돌리기지. 수건 들고 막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디에다 폭탄을 놓을까? 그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걸 굳이 따라가셨다. 그렇다는 것은 단기로 내가 몇 프로를 먹느냐에 대한 관점인데, 먹으면 작게 먹고 손해보면 크게 보는, 이걸 왜 추격 매수를 할까요? 이런 거를. 단지 반도체 업황이라고? 어, 나는 여러분들 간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추격 매수 자체가 먹어봤자 조금밖에 못 먹는 거예요. 여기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올라보세요. 거기서 삼 퍼센트만 빠져보세요. 그럼 여러분 본전 부근에서 거의 다 팔아요. 어차피 먹을 거 얼마 먹지도 못할 거 뭐하러 쫓아가요? 이거 왜, 이런 거 왜 쫓아가는데? 나 정말 이거 묻고 싶어요, 진짜. 저라면 이런 짓 절대 안 합니다. 차라리 눌림목에 들어가거나 눌림목에 들어갔으면 그 다음부터 이건 익절가를 타이트하게 잡고 올려가면서 대응하겠죠. 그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왜 이런 걸 쫓아갈까요? 이게 정말 잘못된 매매 습관입니다. 매매 습관 고치세요. 예, 저는 여기까지 상담하겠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 채팅창에 퀄리타스반도체 가지고 계시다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매수해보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전화 상담으로 바로 이어가 보시죠.
네, 전화 상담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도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오늘은 어떤 종목 고민되실까요?
네네. LS 일렉, 일렉트릭.
LS 일렉트릭이요.
예.
매수가랑 비중은요?
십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요.
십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
예, 예.
아, 좀 오래 갖고 계셨나 봐요.
네네.
아, 네. 고민되신 부분 있으실까요?
지금 너무 많이, <laughs> 본전되면 팔라고 해도 안, 너무 많이 손해보고 있어서.
네, 아이고 걱정되실 텐데 전문가분들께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의견 준비되셨으면 팻말 바로 들어주시죠.
예, 예.
아, 올긍정 나왔습니다. 다행히. 그러면은 우리 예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뭐 작년 상반기만 하더라도 정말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뭐 하반기에는 상승분을 좀 다 반납을 했거든요. 우리 시청자분 지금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지금은 뭐 사실은 지금 손실이 좀 크신 상황이죠.
음.
손실도 크시고, 그렇다고 이 회사가 어, 이 여기서 손절할 만큼 모멘텀이나 미래 성장성이 부족하냐에 대한 질문에는 아니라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미래 성장성이 부족한 게 아닌데 어 내가 손실이 크니까 마음은 괴로워요. 그러다 보면 이게 본전 부근만 오면 아마 칼을 갈고 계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시청자분, 본전 부근만 오면 파실 것 같죠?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게 보통 이래요. 그러니까 이래 물려버리면, 물려버린 시간이 한참 길어지면 내 마음속에 이미 칼을 갈고 있습니다.
<laughs>
이 올라오기만 올라오면 죽이겠다 라는 그 생각으로 칼을 갈고 있죠. 그러다 보면 항상 어떻게 되냐, 수익은 조금 보고 손실은 커도 참아내는 버릇이 생겨요.
예. 예.
이게 굉장히 안 좋은 버릇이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손절에 대해서는, 손실에 대해서는 민감해야 되고 수익에 대해서는 둔감해야 돼요.
예.
근데 수익은 못 참아요.
예.
손실은 굉장히 아유 천에 삐 나쁘라.
예.
언젠가 올라오겠지 뭐. 이렇게 돼요. 그리고 계속 괴로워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럼 진짜 이 회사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못 들고 가요.
네. <laughs>
본전 이상 올라옵니다.
음. <laughs>
어, 본전 이상은 반드시 올라옵니다.
아, 예.
근데 다음부터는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는 하지 마세요.
예. 예.
굳이 조금 먹으려고 하다가 물린 시간이 더 길어지고 원치 않는 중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마음속에 칼만 계속 갈게 됩니다.
예. 네. 예. 주식 안 하고 싶어져요.
올라오기면 올라옵니다. 네.
그게 이게 그래요. 이게 진짜 주식이란 거는 어떤 종목이든 모든 종목들이 약간 모소대나무 형태예요. 시장에서 정말 관심에서 소외받았다가 이제 용을 좀 쓰고 파란 스머프가 이제 빨갛게 용을 쓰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빨간 스머프로 악 하고 변해가 올라오는데 그때 죽여버려요. 왜? 내가 니 때문에 고생을 너무 많이 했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주식은요, 원칙이 하나 있어요. 뭐? 쌀 때 사면 내가 손해볼 일 없다. 이 원칙은 항상 존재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프로그램 자주 보세요. 아, 끊으셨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LS Electric에 대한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종목 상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전체적으로 포트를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포트폴리오가 도착해 있을지 권재은 아나운서와 함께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